에스비에스 금토 드라마 굿파트너 십이 회에서 배우 박아인은 남편의 폭력에 시달리는 가정폭력 피해자 유지영 역으로 등장해 강렬한 연기를 선보였습니다. 유지영은 남편 천한서에게 극심한 폭력과 고문을 당하며 고통받는 모습을 통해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그녀는 이혼을 결심하고 소장을 보냈지만 천한서가 변호사 한유리를 선임해 이혼을 거부하면서 상황은 더 어려워집니다. 이전에도 여러 차례 이혼을 요구했으나 폭력, 증거 부족으로 매번 불리한 처지에 놓였던 유지영은 결국 소송을 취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극한의 공포 속에서 휴대폰 녹취를 증거로 제시하며 이혼하지 않으면 내가 죽어야 끝난다며 눈물로 호소하는 장면을 보는 내내 힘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남편의 폭력을 피해 도망쳤던 유지영은 가족의 외면 속에서 무참히 무너지고 말았고 결국 마지막 순간에 눈을 감았습니다. 한편 정우진이 대정의 대표가 된 것과 대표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 은경은 큰 배신감을 느끼게 됩니다. 유지영의 죽음을 차은경이 목격하면서 십이 회는 끝났습니다.